귀신은 혼과 같아. 혼을 잡아다가 원자폭발 터트려봐. 아파? 안 아파. 용암에다 떨어뜨려봐. 아파? 안 아파. 용암을 떠다닐 거야. 그럼 하나님께서 지옥을 어떻게 만들으셔야 돼? 영을 심판하는 지옥. 영도 고통을 느끼니까. 육을 심판하는 지옥. 이걸 두 개를 만드는 거야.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. 그러면 영을 심판하는 장소는 문제가 뭐냐면 사람이 죽어서 피를 흘리면 그냥 죽어. 그럼 한 번밖에 못 죽이잖아. <laughs> 그러면 하나님께서 한 번 죽이려고 지옥 만들었겠어? 사람이 상식이라는 게 있어야 돼. 사람은 한 번 죽으면 땡이라고 생각하잖아. 한 번 죽어서 땡일 거면 지옥 못하러 만들어. 한 번 잔인하게 죽으면 무슨 깨달음이 있다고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경에다 말씀을 남긴 거야. 나는 사람을 만들었다. 나는 거기다 영을 부었다. 그러면 천사가 하나님으로부터 뭘 배웠겠냐고. 지옥에 있는 천사들이. 지옥은 하나님의 관할이에요. 사탄의 관할이 아니야. 사탄은 지옥도 아니야. 지옥 밑에 있는 무저갱에다가 다 묶어버려. 봉인해놔.